이월 십일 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시행된 치과의사 국가시험 합격률이 전년에 비해 다소 낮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에 따르면 제칠십칠 회 치과의사 국가시험은 전체 칠백팔십삼 명의 응시자 중 칠백십육 명이 합격해 구십일 점 사 퍼센트의 합격률을 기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는 전년의 구십삼 점 삼 퍼센트에 비해 일 점 구 퍼센트포인트 낮아진 수치로 수석 합격자는 삼백 점 만점에 이백팔십일 점 오 점을 취득한 부산대학교 치의학전문대학원 최영훈 씨입니다. 고용노동부가 만 삼십사 세 이하 청년을 신규 채용했을 경우 십이 개월 동안 매달 육십만 원을 지원하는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 사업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올해 사업에는 오 점 오만 명을 신규 모집하는 한편 치과가 지식서비스 산업 업종으로 분류됨에 따라 오 인 미만의 치과도 참여할 수 있어 치과 병의원의 관심이 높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치협이 오는 이월 이십팔일까지 제십사 회 윤광열 치과의료봉사상 후보 추천을 공고했습니다. 후보 추천자는 공적조서 한 통, 피추천자 이력서 또는 피추천단체 소개서 한 통, 심사에 필요한 증빙자료 등의 서류를 양식에 따라 제출하면 됩니다. 서울시 치과의사회 창립 백 주년 기념사업 조직위원회가 최근 회의를 열고 창립 백 주년 기념 행사 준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위원회에서는 시덱스 서울 나이트와 함께 개최되는 백 주년 기념식의 식순 및 준비사항을 점검했으며 히스토리 영상 제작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치과병원에서 약 처방 후 아나필락시스 부작용으로 환자에게 백이십만 원을 배상한 판례가 나왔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최근 치과병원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한 환자 A씨에게 이 같은 판결을 내렸습니다. 서울대 치의학대학원 조재진 교수가 이공이사 산업기술 알앤디 종합대전에서 산업기술진흥 유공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조 교수는 오가노이드 기반 재생치료제의 실용화를 통해 기술 혁신과 바이오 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전북대학교 치과대학 이십 기 졸업생들이 치과대학 발전을 기원하며 사천만 원의 기금을 기부했습니다. 기부금은 전북대 치과대학 제이 덴탈펀드로 지정해 앞으로 치과대학 연구와 인재 양성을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스마트 삼육오 치과의원 마산 석전점과 창원시 마산구 석전동 주민자치회가 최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스마트 삼육오 치과의원은 석전동 주민들의 치과 진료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성공적인 개원을 도와주는 개원 입지 가이드북 치과 개원 자입점이 출간됐습니다. 이번에 출간된 책에는 입지 선정과 브랜딩 노하우뿐만 아니라 개원 비용, 인테리어 등 치과 개원에 필요한 모든 실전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더 앞선 치과병원이 최근 기부문화 확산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회원 유공장 명예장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더 앞선 치과병원은 경남 적십자사를 통해 지난 이천이십사 년부터 씀씀이가 바른기업 정기 후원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전남 해남군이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틀니 보철 의료비를 지원합니다. 대상자는 육십오 세 미만 의료급여 수급자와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 등이며 틀니 및 임플란트 시술비로 일 인당 삼백만 원까지, 보철 및 임플란트, 레진 시술비로 이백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대한여성치과의사회가 최근 필리핀 세부에 위치한 마리아 직업기술학교에서 해외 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봉사에서 대여치는 총 이백삼십구 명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스케일링 백십 건, 레진 충전 이백오십구 건, 발치 백이십사 건 등 총 사백구십삼 건의 진료를 제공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